안녕하세요. 세로미입니다. 모든 스포츠에서 감각은 무척 중요합니다. 수영선수들은 물을 가르는 감각이 중요하다고 하고, 야구 투수는 공을 때리는 손의 감각이 중요하다고 하고, 야구 타격에서도 손맛이 중요하다고 합니다. 탁구도 손가락 감각이 매우 중요하다고 설명하는 지도자분들이 있습니다. 맞습니다. 모든 스포츠에서 감각은 중요합니다. 투수들이 삼진을 잡을 때, 타자가 홈런을 칠 때 짜릿한 손맛을 느낍니다. 탁구 타격도 마찬가지인데 탑스핀 순간에 짜릿한 손맛을 느낍니다. 티투 다이아몬드 대회에서 우승한 민윤주 선수가 포핸드, 백핸드 탑스핀을 칠 때 짜릿한 손맛을 느꼈을 겁니다. 이번 대회를 보니 민윤주 선수의 포핸드 탑스핀 타격 메커니즘이 더 좋아졌습니다. 사람의 감각은 시각, 청각, 촉각, 후각, 미각 등이 있는데 탁구 임팩트 때 주로 거론되는 것은 시각, 청각, 촉각입니다. 시각은 날아오는 공을 보고 임팩트 순간에 볼 수 있고, 청각은 임팩트 순간에 들리는 소리, 촉각은 임팩트 순간에 라켓의 진동을 느낍니다. 지금 보고 있는 화면은 중앙일보 기사인데 사람의 반응 속도는 시각보다는 청각이 더 빠르고 운동신경이 좋은 선수들이 영 점 일 초라고 합니다. 사람은 시각보다는 청각에 예민하게 반응을 하고 청각보다는 촉각에 예민하게 반응을 하는데, 손에 불에 닿았을 때 뜨겁다라는 정보가 뇌로 가서 손을 치우라는 반응이 올 때까지 시간이 영 점 영이 초라고 하는데, 신경세포 안에서 속도이기 때문에 손이 반응하는 시간은 이보다 늦다고 합니다. 다음에 블로그에서 이런 설명을 합니다. 탁구는 공이 라켓과 맞는 임팩트가 라켓에 맞고 선에, 손에 전달되고 다시 그 감각이 뇌에 전달되기 때문에 영 점 영이 초보다 훨씬 늦게 감각을 느낄 겁니다.
골프 타격에서 골프공과 골프 헤드가 접촉하는 시간을 보여주고 있는 그래프입니다. 탁구 타격에서도 골프 퍼팅보다는 그 시간이 짧고 골프 드라이브보다는 접촉 시간이 더 길 겁니다. 골프 퍼팅이 만분의 팔 초라고 하고 야구 타격은 만분의 칠 초라고 합니다. 대략적으로 계산을 한 것인데 탁구 타격을 아무리 보수적으로 잡아와도 탁구공과 탁구 라켓이 머무는 시간은 천분의 일 초는 될 겁니다. 즉 천분의 일 초인데 이 시간은 촉각을 느끼고 이를 조정할 수 있는 시간이 아닙니다. 촉각으로 느끼고 조정하는 최초 시간, 최소 시간이 백분의 이 초인데 이미 탁구공은 접촉 시간이 천분의 일 초이기 때문에 라켓을 떠나고 없습니다. 이런 이유 때문에 탁구 임팩트 순간에 타격의 구질을 바꾸기 위한 조정은 불가능합니다. 물리적으로 불가능한데 많은 분들이 탁구에서 회전이 중요하다고 하면서 임팩트 순간에 회전을 주려고 합니다. 임팩트 순간에 회전을 주려고 하는 모든 행위는 물리적으로 불가능합니다. 오히려 이런 생각을 가지게 되면 팔과 상체에 인위적인 힘이 들어가서 타격 메커니즘을 방해하게 하고 임팩트 질을 떨어뜨리게 됩니다. 임팩트 순간에는 힘을 모아준다는 생각 외에는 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그런 생각을 해야 임팩트 때 좋은 감각을 느낄 수 있습니다. 탁구공이 라켓을 떠나고 나서 맞는 감각을 느낄 수 있습니다. 탁구 타격의 감각은 공이 라켓을 떠난 뒤에 느낄 수 있는데 타격 메커니즘을 만들 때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타격할 때 짜릿한 손맛을 기억하고 이를 다시 되살려야 합니다. 타격하는 선수들은 자신이 치는 타 메커니즘을 볼 수 없는데 감각은 느낄 수 있어서 이런 감각을, 감각을 중요시 여깁니다. 지도자는 선수들이 치는 타격 메커니즘을 볼 수 있고 선수는 이를 감각으로 느낄 수 있는데 서로 대화를 하면서 좋은 감각을 찾아줘야 합니다. 물론 타격의 좋은 감각은 자연스러운 타격 메커니즘에서 나옵니다. 타격을 할 때 감각은 타격, 타격하는 사람이 어떻게 타격하느냐에 따라서 그 느낌이 달라집니다. 타격을 할 때 팔 위주로 스윙을 하는 것과 상체 위주로 스윙하는 것, 하체를 적극적으로 이용하면서 스윙할 때 그 감각은 달라집니다. 일곱 명의 국가대표 선수들의 포핸드 탑스핀 동작을 분석하고 훈련 방안을 찾아준 탁구의 스윙 패턴 및 임팩트 기술 분석 평가와 기술 훈련 방안에서도 일곱 명의 선수에게 호리토크의 기술 감각 훈련을 하라고 제시를 합니다. 지금 보고 있는 화면처럼 탁구의 포핸드 탑스핀 스윙은 충분히 상체 힘이 빠진 상태에서 백스윙에 의한 지면 반력의 탄성과 신체의 회전 관성을 최대로 이용해야 한다고 설명을 합니다.
탁구의 포핸드 탑스핀 스윙은 오른 반력에 의한 허리 회전과 임팩트 순간의 braking force를 이용해, 이용해야 한다고 설명을 하면서 국가대표 선수들은 그림에서 보는 것처럼 고무 밴드를 이용해서 스윙을 하는데 이때 스윙이 지면 반력을 충분히 이용해서 허리 회전이 이루어지는지를 체크해야 한다고 강조를 합니다. 지구, 조금 지루하더라도 그 설명을 하겠습니다. 자연스러운 스윙 동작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정확한 기본 자세를 취합니다. 고무밴드의 가벼운 탄력을 느끼면서 스윙 동작을 하는데 이때 스윙 동작은 사분의 일 수준으로 아주 가볍게 합니다. 삼십 퍼센트의 스윙은 삼, 사 일 가볍게 하다가 마지막에는 오십에서 육십 퍼센트 수준의 스윙으로 빠르게 스윙하는데 정확한 동작이 되어야 합니다. 하체를 이용하면서 스윙을 하는데 허리의 토크 감각과 어깨 회전의 감각으로 구분하여 실행합니다. 두 가지의 회전 감각을 느껴보는 것은 자신의 스윙 동작이 어깨가 먼저 가동되는 동작인지 혹은 지면 반력을 이용한 허리의 회전이 먼저 이루어지는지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당연히 지면 반력을 이용해서 허리의 회전에 의한 스윙이 상체나 어깨의 힘이 자연스럽게 빠지고 부드러운 스윙이 된다는 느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팔의 힘이나 어깨를 먼저 가동시키는 스윙은 어깨나 팔에서 힘이 먼저 느-, 힘이 빠지는 느낌을 알 수 없고, 하체를 이용하여 허리를 먼저 가동시키는 스윙은 고무밴드의 탄-, 탄력이 허리에, 허리의 스윙 직후 어깨나 팔에 힘이 작용되는 느낌을 몸으로 알 수 있습니다. 하체를 이용한 허리 토크 스윙을 정신을 집중하여 몸으로 느끼는 감각을 숙달하여야 하는데 삼십 퍼센트 스윙이나 오십 퍼센트, 오십에서 육십 퍼센트 스윙은 충실한 기본 기술 동작에 충실할 뿐만 아니라 리듬과 타이밍을 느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스윙 감각이 어느 정도 숙달이 되면 가벼운 신체 중심 이동과 함께 스윙의 정도를 오십에서 칠십 퍼센트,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 수준까지 증가시키면서 빠른 리듬으로 훈련을 합니다. 빠른 리듬에서 감각이 떨어지면 바로 스윙의 수준을 낮추고 점진적으로 스윙의 수준을 높여야 합니다. 이런 감각은 사실 혼자 스윙 연습할 때도 느낄 수 있습니다. 제가 포핸드 타격을 할 때 임팩트 순간의 감각을 설명하고 있는데, 스윙을 할 때 팔이 먼저 나가서 임팩트 되는 것, 상체가 먼저 회전해서 임팩트 되는 것, 하체를 충분히 이용해서 허리 회전을 하고 상체 회전해서 팔 스윙이 돼서 임팩트 되는 느낌은 다 다릅니다. 이런 것을 천천히 하면서 본인들이 느낄 수 있습니다.
이천구 보고서는 국가대표들에게 고무밴드를 가지고 스윙 감각을 느끼라고 했는데, 탁구를 늦게 시작한 분들은 밴드 없이 제가 하는 스윙 연습을 천천히 하면서 스윙할 때 팔이 먼저 나오는지, 상체가 먼저 회전하는지, 양발과 양다리에서 탄력을 느끼고 그 힘이 전달되어서 엉덩이가 회전하는지를 느껴야 합니다. 그리고 이런 스윙 연습을 하실 때 처음에는 아주 천천히 하면서 본인이 느끼는 것이 좋습니다. 제가 올려놓은 설명과 선수들이 직접 연습하는 영상을 보면서 본인이 차분하게 느끼면 좋습니다. 스윙 연습을 할 때 처음에는 천천히 하면서 하체 리드에 의해서 상체가 회전하고 팔이 따라가는지를 느껴야 합니다. 그리고 스윙 연습을 하면서 중심이 흔들리지도, 아, 흔들리지 않는지도 느끼면서 중심이 흔들리지 않도록 연습을 해야 합니다. 지금 보고 있는 화면은 선수들이 스윙 연습하는 장면인데 그 속도가 무척 빠릅니다. 선수들도 처음에는 이렇게 빠르게 하지 못했을 겁니다. 처음에 이런 스윙 연습을 할 때 이천구 보고서가 얘기한 것처럼 삼십 퍼센트 속도로 하면서 본인이 느끼는 것이 중요합니다. 하체를 이용해서 허리 회전을 이용하는 스윙이 되는지를 천천히 느끼면서 연습을 하고 스피드를 점점 높여가는 것이 좋습니다. 제가 앞에서 설명한 것처럼 이 스윙 감각을 느낄 때 하체에 의해서 엉덩이가 회전하고 어깨가 회전하고 팔이 회전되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이것을 천천히 하시면 됩니다. 모든 스포츠에서 감각은 매우 중요합니다. 탁구도 마찬가지인데 임팩트 때 짜릿한 감각을 느끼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하지만 임팩트 감각은 임팩트 후에 느낄 수밖에 없습니다. 임팩트 후에 감각을 느끼기 때문에 감각으로 임팩트를 조정할 수가 없습니다. 좋은 감각을 느끼려면 먼저 좋은 타격 메커니즘을 만들어서 정확한 타격 메커니즘을 만들어야 합니다. 좋은 타격 메커니즘을 만들 때도 천천히 스윙 연습을 하며 본인의 스윙 감각을 느낄 수 있습니다. 정확한 타격 메커니즘을 익히고 좋은 스윙 감각을 느끼고 짜릿한 타구 감각을 느꼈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